안녕하십니까. 공정사회를 추구하는 로컴의 양필승입니다. 안철수 후보의 이미지는 정직과 능력입니다. 세계적인 석학 안철수와 교수 부인 김미경 역시 그 같은 이미지 쌓기에 큰 몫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김미경 교수는 은사의 논문을 베끼고 자기 논문으로 둔갑시켰습니다. 표절하는 교수는 정직과 유능함과는 아예 거리가 멉니다. 한마디로 이들 부부의 연구 업적은 뻥철수의 진 면목을 보여줍니다. 뻥철수, 즉 부풀리기는 또 있습니다. 아니, 수없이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안철수 신화의 일부인 안랩의 최고 주가는 코스피 액면 주가 오천 원으로 환산하면 백육십칠만 원이고 우리나라 최고의 우량주 삼성전자의 최고 주가는 이백십이만 팔천 원입니다. 안랩이 무려 삼성전자의 팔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우선 안랩은 코스닥 상장사로 액면가가 오백 원이고 삼성전자는 코스피 상장사로 액면가가 오천 원입니다. 안랩은 이천십이 년 일월 삼일 코스피 액면가로 환산하면 백육십칠만 이천 원이고 삼성전자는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일일, 아주 최근이죠. 약 이백십삼만 원입니다. 반올림을 했습니다. 이것이 각각의 최고 기록입니다. 안랩의 최고봉은 이천십이 년 일월 안철수 후보가 대통령을 되기 위해 동그라미 재단을 설립한 직후인 그 시점이었다는 것에 비해서 삼성전자의 최고봉은 반도체와 스마트폰 덕택에 이루어졌습니다. 최고봉인 코스피 환산가 백육십칠만 원이 되기 육 개월 전에 이천십일 년 유월 안랩의 주가는 이만 원, 즉 코스피 환산가로 이십만 원 정도였습니다. 무려 여덟 배가 오른 것도 문제지만 일단 안철수 후보가 정치에 입문한 이천십일 년 구월경 이후부터 줄곧 사만 원을 넘었다는 그 같은 기현상 역시 문제입니다. 바로 이천십일 년 구월경 안철수 후보의 서울시장 출마설이 떠돌기 시작할 시점이라는 거죠. 이만 원의 두 배인 사만 원 이상 주가가 유지됐습니다. 즉 본격적인 정치 테마주로 변신하기 시작하면서 사만 원 이상을 기록하고 이천십이 년 일월 최고봉까지 올랐던 것입니다. 이걸 다시 한번 이 표를 저희가 이천일 년부터 상장한 후부터 지금까지 월별로 다 산출해서 찍어 놓은 겁니다. 최저가, 아주 최저가가 이만 원도 안 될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십육만 원 칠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자, 이는 안랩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바로 정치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십일 세기형 정경유착입니다. 당연히 이천십칠 년 대선을 앞두고 이십일 세기형 정경유착은 그 힘을 발휘합니다. 다시 거품이 꺼지고 다시 많은 사람들의 곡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아까 그 표 한 번만 더 보죠. 네, 표. 요, 요, 예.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 점을 많은 언론기관들이 놓치기 때문에 저희가 월말, 아, 종가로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까지 한번 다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 공모가가 이천, 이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 십삼일입니다. 물론 액면가 그 당시에도 오백 원이었습니다. 최고가는 바로, 어, 이천십이 년 일월에, 일월 삼일에 십육만 칠천이백 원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최저가가 여기 있습니다. 최저가가 바로 이 포입니다. 이천팔 년 시월 이십팔일 오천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두 회사를 비교할 수 없는 질적 차이가 있음을 누구나 다 압니다. 무엇보다도 안랩의 시가총액은 삼성전자의 영 점 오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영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안랩은 그 앞에, 앞에 페이지로 한번 가보십시오. 표에. 안랩은 지금 여기 시가 시점 시가총액을 안랩은 일조 육천억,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 이백구십구조에 해당합니다. 그러나 이 같은 규모상의 비교도 기실 의미가 약합니다. 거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당시 안랩의 주당 가격 자체가 거품이 끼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다음 표를 한번 보시면은 여러분이 쉽게 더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역대 주당 최고가 시점인 안랩과 삼성전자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안랩은 이천십이 년, 삼성전자는 이천십육 년입니다. 매출액 천삼백십칠억 원이고 안랩은 삼성전자는 이백일조가 넘습니다. 거의 이백이조에 해당합니다. 영업이익은 안랩은 백이십팔억 원, 삼성전자는 이십구조 이천오백억 원에 해당합니다. 비율 해봤더니 영 점 영칠 퍼센트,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거의 미미한 수준입니다. 다시 말해서 비교 대상이 안 됩니다. 매출액은 영 점 영칠 퍼센트, 영업이익은 영 점 영오 퍼센트로서 안랩과 삼성전자는 아예 비교 대상이 되지 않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가 글로벌화, 기술개발, 경영혁신을 통해 성장한 반면 안랩은 세계 시장에 진출하지조차 못한 상태에서 국내 시장, 그것도 기관에 의존하는 매출 형태를 보이며 우물 안의 개구리로 남았던 것입니다. 기술 개발과 경영혁신을 등한시한 결과임은 물론입니다. 그런데 안철수 후보의 정치 행보가 나타나는 시점인 이천십 년서부터 십이 년, 더 구체적으로 이천십일 년서부터 십이 년 사이에 매출액이 급등하는 동시에 그 같은 실적과 무관하게 주가는 무려 여덟 배나 급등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안랩은 매출액의 급등에도 불구하고 이익이 정체되는 상황이 지속되면서 회사의 미래 가치를 기술력이나 시장 확대를 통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 테마주로 만들어 회사는 거품을, 그리고 대주주는 시세 조정을 추구하는 형태로 근본적인 변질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런 안랩의 대주주 안철수 후보가 어떻게 재벌을 비난할 수 있는가? 한마디로 안철수 후보 측이 좋아하는 표현을 그대로 사용한다면 적반하장입니다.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를 흉본다는 말입니다. 안랩의 주가는 안철수 후보의 트레이드 마크인 기술이나 혁신과는 거리가 멉니다. 바로 이십일 세경 정경유착에 의존했던 것입니다. 물론 안철수 후보는 피해자가 없다면 문제가 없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항상 공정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피해자가 어마어마하게 많고 바로 안철수 후보에게 표를 던질까 지금 고민하는 유권자들이라면 문제는 엄청나게 큽니다. 더욱이나 안철수 후보가 그렇게 강조하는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정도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안철수 후보는 중산층과 서민인 개미들의 피해를 막기 위해 그 어떤 노력도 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오히려 그 같은 피해가 확대되도록 꾸준히 시도했다고 봅니다. 이 부분들은 다음에 공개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했어요.